X3M 컴페티션이고요. 지금 이 모델도 할인 많이 되고 있고 또 가장 많이 찾으시고 인기가 있는 브루클린 그레이입니다. 제일 또 인기가 많은 컬러고 차종 가리지 않고 인기가 많은 컬러라서 굉장히 또 좋고요. 이번에 나온 5 시리즈에도 이 브루클린 그레이가 적용이 되고요. M 스포츠에는 X4M에도 들어가고 보시면 50주년 로고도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좋고, 이걸 또 센터에서 작업을 하려면은 50만원을 줘야 돼요. 휠 캡이랑 보닛이랑 이렇게 트렁크에 들어가는 거, 요것만 50만원 줘야 되다 보니까 따로 작업하시는 분도 계시고, 뭐 X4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스포일러도 카본으로 들어가는데 3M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미러만 이렇게 또 카본입니다. 브루클린 그레이에 요게 레드 시트고요. 요것도 지금 바로 출고되니까요. 하시게 되면은 이 색깔은 한 대밖에 없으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재고 있을 때 하셔야지 또 없을 때 하시게 되면은 진짜 없어요. 뭐 12월 말 연말이 아니고 11월도 연말입니다. 요것도 뭐 계약됐다 해약됐다 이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확실히 하셔야지 확실히 해드리는 거고 고민되면 안 하는 게 맞습니다. 어차피 살 사람은 정해져 있으니까 바로 드릴 테니까요. 좋아하십시오. X3 브루클린 그레이.